민트색 공룡 트리 만들기.
오, 오, 짜잔! 오, 오, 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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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걸 왜 잘라?
킁킁! 공룡 트리!
음, 맛있다.
음, 맛있다.
어.
에, 이거 봐라. 나는 브라키오사우루스, 목이 긴 공룡이지.
그럼 난 트리케라톱스.
어?
머리가 엄청 크지.
어, 그거 너 나보고 하는 얘기지.
아닌데.
어, 그러면 나는 아주 무서운 공룡을 보여주지. 그건 바로 음...
더 무서운 공룡?
제제사우루스. 아, 아, 음, 다 먹어버릴 거야.
야! 편지 왔다, 피요!
어, 피야! 가보자, 가보자. 우와, 빨리 빨리 때려.
안녕, 내 이름은 소민이야. 난 올해 최고의 크리스마스를 보내고 싶어. 아주 멋진 트리도 만들고 말이야. 내가 좋아하는 색깔은 민트색, 좋아하는 동물은 공룡, 좋아하는 음식은 스테이크야. 나와 어울리는 멋진 트리를 만들어서 즐거운 크리스마스를 보내게 해줘.
우와, 크리스마스!
우와, 크리스마스.
어, 말만 들어도 설렌다.
산타 할아버지가 어떤 선물을 주실까?
파티에는 어떤 음식들이 있을까? 기대돼! <laughs>
소민이도 우리처럼 기대하고 있겠지?
우리 소민이의 소원을 꼭 이뤄주자.
그럼 아주 멋진 크리스마스 트리를 만들어 보자고. 누가?
벤츄라 탐정단! 예!
어, 그럼 단서 먼저 찾아볼까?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그래, 그래, 그래.
어, 일단 먼저 크리스마스
크리스마스.
트리, 민트, 공룡, <laughs> 그리고 스테이크까지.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단서는 트리겠지? 소민이가 아주 멋진 트리를 만들어 달라고 했잖아.
어, 좋아, 좋아.
어, 맞아, 맞아, 맞아. 그래, 그래.
그럼 첫 번째 단서는 트리.
어허허허.
<laughs>
어, 그럼 두 번째 단서는 소민이가 좋아하는 색깔 어때?
아, 민트?
<laughs>
아, 좋다. 그러면 두 번째 단서는 민트색.
민트.
그럼 마지막 단서는 공룡하자. 소민이가 좋아하는 동물이니까.
아, 그러네.
어, 어, 맞아.
어, 그러면 마지막 단서는 공, 공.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어, 잠깐, 잠깐, 잠깐만. 어, 근데 좋아하는 음식도 있잖아.
어, 어, 그렇네.
스테이크. 어.
어, 그러면 세 번째 단서는 스테이크.
아, 잠깐만, 잠깐만, 잠깐만.
오.
스테이크는 먹으면 사라지잖아. 어, 그러니까 공룡하자, 제발.
어, 먹으면 왜 사라져? 내 배에 함께 있을 텐데. <laughs>
아, 몰라 몰라. 둘이 가위바위보 해.
어, 그래, 그래. <clears throat> 가위가위보!
아! 내가 이겼다. 그러면 마지막 단서는 공룡.
아, 공룡은 못 먹는데.
하하. 그럼 오늘의 미션은 민트색 공룡 트리 만들기.
어? 어? 오. 오. 우와, 재밌겠다. <laughs>
피요 피요.
어?
귀여워.
피요 피요. 피요 피요. 매직 박스 소환.
매직 박스?
<laughs> 뒤를 봐라 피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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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는 보물상자!
보물상자.
그 안의 재료들로 멋진 트리 부탁한다 피요.
<laughs> 알았다, 피어.
고고.
고고 벤츄라.
야, 아, 야, 야!
아, 자, 그럼 우리 한번 열어볼까?
아, 열어보자.
오케이, 오케이.
자,
자, 짠! 우와!
이게 다 뭐야? 다 쓴 세제통?
와, 박스도 있어.
오, 오, 진짜 크다.
와, 완전 크다.
그리고 어, 여기 어, 색지랑 한지도 있는데?
어, 어, 여기 전구도 있어.
어, 그러네? 오,
여러 가지 공룡도 있어. 이걸 트리에 갈면 되겠다.
어, 그러게, 그러게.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근데 걸 나무가 없는데?
없으면 만들면 되지. <laughs> 이 박스로.
에?
이 박스로 나무를 만든다고?
어, <laughs> 잘 봐.
뭐야, 뭐야?
아, 일단은 이 박스를 길게 펴준 다음에 이 연필로 일단 먼저 밑그림부터 그려줄 거야.
오.
물결이 치듯이 이렇게 그려주는 거지.
아하!
어, 어? 이거 나무 모양이지?
그렇지, 그렇지. <laughs> 그리고 이 반대편에도 똑같이 그려주는 거야.
오.
오케이. 나무, 나무, 나무.
나무.
<laughs> 이렇게 그려줬으면 이 선대로 칼로 잘라주기만 하면 되는 거야.
오.
자, 선을 따라서 잘 잘라줍니다. 알겠습니까?
예.
이렇게 잘라주고.
짜짜라짜라짜. 됐다. 근데 모모 진짜 잘 자른다.
그치?
오, 모모 진짜 잘해. 자,
우와, 진짜 트리
오케이.
됐다. 그리고 또 하나를 쭉 잘라주는 거야. <laughs> 자, 이렇게 해서 됐다. <laughs> 이렇게 아까 잘라놓은 이거랑 두 개의 트리를 이렇게 합쳐서 세워주기만 하면 되는 거지. <laughs> 자, 간다. 짜잔! 오오오. <laughs> 다시. 자, 자, 짜잔!
아!
이게 왜 안 세워지지? 어휴.
벽에 붙여야 하나? 응, 이렇게.
어?
이렇게 붙여야 하나?
오, 괜찮은데?
그치?
어.
괜찮다.
잠깐!
어?
제제, 이 박스나무 하나는 위쪽, 다른 하나는 아래쪽으로 절반씩 잘라줄 수 있어?
또, 또 뭔 생각이 났구나, 지금.
그렇지!
<laughs> 알았어, 알았어.
<laughs>
그러면 내가 잘라주지.
고마워, 제제.
잘라가, 잘라가. 뭘까?
쭉.
유,
자, 됐다.
와.
토토, 이렇게 하는 거 맞아?
응, 이제 십자로 끼워주고 테이프를 이렇게 탁탁 붙여주는 거야. 안으로.
오.
짠!
오.
그리고 여기서 테이프를 붙여주는 거지.
오.
어.
그리고 또 뒤집어야지.
어.
어, 이쪽도?
여기도 짠! 기대하시라!
오, 뭐야, 뭐야?
몰라.
이게 뭐야? 어?
짜!
어?
짠! 짜잔!
우와! 나무가 섰잖아!
오!
멋지다!
멋져, 멋져!
어!
이런 걸 끼워 맞춤이라고 하는 거래.
끼워 맞춤?
오, 끼워 맞춤.
옆 동네 목수 아저씨가 가구 만드시는 거 보고 내가 따라해봤지.
오!
우와, 진짜 멋지다, 토토.
오, 최고, 최고!
아, 어, 그러면 우리 트리 단서는 해결했고, 이제 공룡 단서 해결하면 되겠다.
어. 어, 공룡 단서. 그건 간단하지. <laughs> 이 공룡 인형을 트리에 걸면 되지 않을까?
아, 공용 장식을 하잔 말이지?
응, 그렇지, 그렇지.
아, 아, 공룡 장식도 좋은데 우리가 만들기로 한 건 공룡 트리였잖아.
<laughs>
어, 트리가 공룡 모양이면 진짜 멋질 텐데.
어, 근데 어쩌지? 이미 박스를 트리 만드는데 써버려서 다시 만들 박스가 없는데.
남은 건 이 세제통뿐인데 이걸로 공룡 얼굴을 뿅 만들 수도 없고. 어?
응? 왜, 왜, 왜?
아!
왜?
나 좋은 생각이 났어. 잘 봐봐.
어?
어, 어, 어머, 그걸 왜 잘라?
아, 기다려봐봐. 차차차.
대체 뭘 하려는 거지?
자, 너네 이거 보면 진짜 깜짝 놀래.
어, 어 진짜야?
어. 아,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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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오케이.
오케이. <laughs>
밑에도 이제 나머지 여기만 잘라주면 돼.
오, 오,
짜자잔!
오!
어, 정답, 정답! 공룡!
딩동댕! 정답은 티라노사우루스!
아!
자, 이제 공룡 아래에 칼집을 한 번 더 내주는 거지.
어, 칼집을?
응?
칼집을?
어. 자, 짜자잔!
오, 오, 오,
이렇게 해서 트리 위에 꽂아주면 짜잔! 공룡 트리 완성!
우와! 오! 완전 최고다, 최고!
트리가 꼭 공룡 몸 같지 않아?
오, 맞아, 맞아, 맞아.
어? 그러고 보니까 진짜 몸통 같아! 그치, 그치?
<laughs>
공룡. 어, 그러면 팔다리랑 꼬리만 있으면 완전 완벽할 것 같은데.
맞아. 진짜 완벽할 것 같은데.
그치?
그치? 왜, 왜?
그치, 제제.
왜? 왜 또 나야?
돼지는 황금손이고.
잘생겼잖아.
어머, 어, 어, 뭐 잘생기고, 저.
어, 어,
아, 네, 해줄게, 해줄게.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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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잘생겨.
아, 정말?
어, 진짜, 어, 진짜.
괜찮아? 어, 괜찮아.
알았어, 알았어. 내가 금방 만들어줄게. 어, 진짜. <laughs>
어, 제제 고마워.
어, 아니야.
우리가 너를 위해 응원가를 준비했어.
응원가?
어, 잘 들어봐.
어, 그래, 그래, 그래. <laughs> 어?
잘생겼다, 잘생겼다.
돼지처럼 잘생긴 애 또 있을까요?
잘생겼다, 잘생겼다. 강아지랑 고슴도치 엄마에게 잘생겼어. 잘생겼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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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생겼다.
잘생겼다.
맞아? 칭찬이야?
당연하지.
어, 무슨, 어,
아, 아, 괜찮아. 아, 난 괜찮아. 우리 트리를 완성해야 되잖아.
이 잘생긴 제재가 얼른 빨리 만들어줄게.
잘생겼다, 잘생겼다.
잘생겼다. 팔이랑 다리랑 꼬리 완성이요. <laughs> 자, 그럼 이제 우리 트리에다 붙여볼까?
어, 좋아, 좋아.
<laughs> 요 앞쪽에다가 요렇게 팔을, 자, 이렇게 다리도 붙여주세요.
아, 다리도.
이렇게 꼬리도
오.
완성!
제주 최고!
아, 뭐야. 아, 잘생겨서 그래.
최고 최고 최고!
이제 마지막 단서만 남았어.
오.
민트색.
그건 내가 생각해뒀지.
어, 정말?
트리를 민트색으로 만드는 거야.
오.
오.
객지와 한지를 이용해서 말이지.
우와!
<laughs> 그러면 내가 공룡 머리를 꾸밀게.
그러면은 토토랑 나랑 공룡 몸통 이 트리를 민트색으로 바꿔줄게.
어,
<laughs>
짜짜짜짜.
어, 이걸 짭짭짭짭. 어,
가위. 홀롤롤.
이렇게 붙여주면 다 됐다! <laughs> 자, 이제 완성된 거 여기에다가 쭉 올려서
트리에 꽂아주면
오,
차차차 공룡 트리 완성!
우와!
아, 정말 멋진 트리가 됐어.
어, 맞아 맞아. 어? 아직 좋아하긴 이르지. <laughs> 장으로 트리라면 장식이 달려 있어야지.
그럼 신나게 장식해볼까?
오케이! <laughs> 자, 여기다 달고. <laughs>
어, 여기다 걸어야지.
트리에는 반짝이지.
반짝반짝.
이제 마지막으로 전구까지 둘러주면.
오, 맞아, 전구. 아?
어?
얘는 여기서 꼬리를 한번 감아줄 거야.
다 됐다. 어, 이제 켠다.
어, 잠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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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 아니, 그 전에 먼저 불부터 꺼야지.
아, 맞다.
<laughs> 불 끈다.
아. 자, 이제 켠다.
예!
여기에 공룡을 더 빛내줄 전등까지 입에 넣어주면 짜자자자 짜자자자 짜라라!
오! 우와!
진짜 멋지지?
오, 진짜 멋져.
이렇게 멋진 크리스마스는 처음이야.
이건 바로 세상에서 하나뿐인 공룡 트리라고.
오, 맞아 맞아. 그러면 공룡 트리도 만들었겠다. 이제 신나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시작해볼까?
오케이! 무시무시하고 멋진 공룡 친구들과 우리만의 멋진 공룡 트리! 맛있는 파티 음식까지 준비 완료!
지금부터 공룡 트리와 함께하는 크리스마스 파티를 시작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셋, 넷!
공룡 세 마리가 한 집에 있어. 아빠 공룡,
엄마 공룡,
아기 공룡.
아빠 공룡은 황금손,
엄마 공룡은 날쌔지,
아기 공룡은 너무 똑똑해.
히쭈 히쭈 잘한다.
메리 크리스마스!
메리 크리스마스!
우와, 우리 이렇게 입으니까 진짜 공룡 같아.
그러니까 말이야. 어? 그럼 난 황금손 사우루스다. 하하. 뭐든지 다 먹어버리겠어. 난 잡식 공룡. 아!
나는 날쌘 사우루스다. 세상에서 제일 빠른 공룡이지. 난 날쌘.
아, 그럼 난 똑똑사우루스. 공룡에 대해서 모르는 게 없지.
모르는 게 없다고? <clears throat> 그럼 똑똑사우루스, 이 황금손 사우루스가 가장 원하는 게 뭔지 한번 맞춰봐.
어, 황금손 사우루스가 가장 원하는 거? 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삐리. 어.
말해 뭐해. 바로 파티 음식이지.
우와! 우와! 거기에 하나 더. <laughs> 자,
뭐야 뭐야?
이, 이 케이크가 빠지면 안 되지. <laughs> 짜자잔, 케이크. <laughs>
아, 얘들아 얘들아, 우리 소원 빌고 촛불 끌까?
오, 좋아 좋아 좋아. <laughs> 자, 소원.
자, 눈 감고.
어, 눈 감고.
매일매일 오늘처럼 행복하게 해주세요.
모모랑 제제랑 오래오래 친구하게 해주세요.
난 케이크 빨리 먹게 해주세요. 어, 빨리 먹고 싶어.
뭐야?
<laughs> 아, 우리 그러지 말고 빨리 촛불 불자.
어, 빨리.
하나, 둘, 셋. 우와! 빨리 신나게 먹자.
잘 먹겠습니다.
음, 맛있다.
어, 너무 맛있다.
음, 너무 맛있다.
어, 그런데 정말 우리 집에도 산타 할아버지가 오실까?
그러고 보니까 이 벤츄라하우스에는 산타 할아버지가 한 번도 안 온 것 같은데?
이번엔 꼭 오실 거야.
응?
우리 집엔 멋진 공룡 트리가 있잖아.
아, 맞다, 맞다, 맞다.
난 믿어.
나도 믿어.
빛난 사이로
썰매를 타고 달리는 기분 함께 좋아라.
종이 울려서 다이너마이트.
호호호호! 안녕 벤츄라 친구들! 모두들 반가워요. 호호호호!
벤츄라 탐정단 놀이사건 엑스파일. 오늘 우리는 세제통, 박스, 한지랑 색지를 이용해 공룡 트리를 만들어봤어.
박스를 나무 모양으로 오린 후 두 개를 끼워 트리를 만들고
세제통을 공룡 모양으로 잘라 트리에 꽂았지.
민트색 한지로 색을 입힌 다음 다양한 장식도 매달았어.
마지막으로 전구를 둘러 불을 켰더니 멋진 민트 공룡 트리 완성!
친구들도 세제통과 박스로 멋진 공룡 트리를 만들어서 신나는 크리스마스를 보내봐. 플레이 벤츄라! 오! 안 돼! 안 돼! 오! 차.
제콜피온 방해 전략이다!
헤헤.
우리는 벤츄라 놀이탐험대. 우리는 벤츄라 상상 원정대. 내 맘대로 상상하고
내 맘대로 만들어.
내 맘대로 세계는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모모 앞으로
제제 힘차게
토토 출발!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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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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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벤츄라 플레이 벤츄라 나만의 신나는 놀이 세상 플레이 벤츄라.
놀이를 켜다. 대교 노리Q.